안녕하세요. 가전각색 권 팀장입니다. 한 시장조사 업체 조사에 따르면 성인 열 명 중 아홉 명은 구독 서비스를 이용해 본 경험이 있다라고 합니다. 과거 예전에는 뭐 동영상이나 음원 정도 서비스를 받는 거에 그쳤다라고 한다면 요즘에는 구독할 수 있는 범위가 이런 컨텐츠 말고도 구독 서비스가 확대가 됐는데, 오늘은 그래서 엘지전자, 삼성전자에서 하고 있는 구독 서비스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과거 가정에서 가장 흔하게 했던 구독 서비스는 바로 정수기입니다. 요즘에는 정수기 외에 다른 제품들도 큰 비용을 지출하지 않더라도 한 달에 뭐 월 얼마만 내면은 최신 가전을 집에서 사용해 볼 수 있으니까 구독 서비스 비율이 굉장히 많이 높아지고 가짓수도 굉장히 많이 많아졌습니다. 렌탈과 구독은 그럼 어떤 차이가 있느냐? 뭐 말만 바뀐 거지 솔직히 두 개가 큰 차이가 없습니다. 렌탈이나 구독이나 같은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과거에 우리가 렌탈이라고 이야기했었던 부분들은 렌탈 요금제가 조금 한정적이었어요. 뭐 삼 년 약정에 이제 오 년 계약 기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한정적이었는데, 지금 표현하고 있는 이제 구독 요금제는 과거에 이제 렌탈 요금제보다는 조금 더 다양한 옵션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남녀노소 불문하고 구독 서비스를 가정에서 많이들 이용을 하고 계신데, 가전 구독 서비스를 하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을 좀 살펴봤습니다. 우선 크게 이제 목돈이 들어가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사를 간다든지 아니면 결혼을 했다든지, 특히 신혼부부들 같은 경우는 집으로 써야 되는 돈이 굉장히 차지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신혼부부들은 일부는 사고 일부 제품은 이제 구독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섞어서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지신 것 같고, 자가가 아니라 뭐 월세나 전세를 살아야 하는 경우는 또 큰 돈 들여서 내 집이 아닌데 또 설치를 하는 것 자체가 좀 무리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이제 구독 서비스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사를 또 자주 다니시는 분들, 이사 한 번만 다녀도요, 가전, 가구 다 조금씩 많이 망가져요. 근데 이사를 좀 자주 다녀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마찬가지로 이제 구독을 조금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고, 가전제품을 좀 빨리빨리 교체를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좀 쉽게 질려하시는 분들인 거죠. 이런 분들 같은 경우 매번 냉장고를 뭐 오 년에 한 번씩 뭐 삼백오십만 원, 사백만 원을 들여서 냉장고를 사기에는 좀 많이 부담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이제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면은 괜찮겠죠. 혼자 사시는 분들, 요즘에 그 일 인 가구들이 이런 가전이나 가구에 소모하는 비중이 굉장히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독 서비스를 최근에는 선택을 많이 하고 이용을 하고 계시는 추세입니다. 엘지전자, 삼성전자 모두 다 가전 구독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가전 구독이라는 이름으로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총 이십삼 종 삼백여 제품을 구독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 서비스 항목을 살펴보면요. 주방가전으로는 정수기, 냉장고, 김치냉장고, 식세기, 전자레인지, 광파오븐, 에어컨, 에어케어 제품은 에어컨 공청기, 가습기, 제습기, 뭐 환기 시스템, 상업용 시스템까지 구독으로 들어갈 수 있고요. 생활가전으로는 세탁기, 워시타워, 워시콤보, 의류 건조기, 그다음에 신발 관리기, 청소기, 그다음에 티비, 스탠바이미, 그다음에 노트북까지도 구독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구독클럽이라는 이름으로 구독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총 십구 종 이백사십 개의 제품을 구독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품목을 살펴보면요. 모바일은 핸드폰, 태블릿, 주방가전으로는 냉장고, 김치냉장고, 식세기, 오븐, 전자레인지, 정수기, 인덕션, 그리고 리빙 가전으로는 에어컨, 세탁기, 건조기, 청소기, 공청기, 에어드레서, 슈드레서, 그다음에 피씨나 주변 기기, 티비, 오디오 모두 다 구독으로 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엘지와 삼성의 좀 차이점을 설명해 드리자면요. 아직 모바일 사업을 삼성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핸드폰이나 태블릿 제품들까지도 구독으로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 엘지와 차별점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엘지전자, 삼성전자 구독 서비스 좀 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제품의 구십 퍼센트 이상 에이아이 기술이 탑재가 됐습니다. 아무래도 구독 서비스 후발주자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삼성전자에서는 좀 많이 광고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일부 제품에 에이아이 기술 서비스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요금제는 삼성은 이제 올인원 요금제, 스마트 요금제 두 가지로 운영을 하고 있고, 구독 기간은 삼십육 개월, 육십 개월 스마트 요금제 두 가지로 선택할 수 있고요. 올인원 요금제 같은 경우는 최대 육십 개월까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엘지전자 구독 서비스 같은 경우는 삼성에 비해서 조금 더 이런 구독 요금제에 대한 옵션은 다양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또 구독 기간도 최대 육 년까지 구독이 가능합니다. 제휴 혜택도 좀 보실 필요가 있는데, 아무래도 삼성이 좀 후발주자다 보니까 파트너사와 결합한 혜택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이런 파트너사 제휴보다는 케어 서비스에 조금 더 포커스를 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 서비스 하면은 뭐가 좋냐? 내가 어떤 제품을 살 때 일시불로 뭔가를 결제를 하려고 하면은 그만큼 좀 부담으로 많이 다가옵니다. 하지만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면은 내가 월 내는 구독 비용을 먼저 내면 되기 때문에 이런 초기 구매 비용을 확 줄여줄 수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이 좀 장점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고, 구독이라고 해서 정해진 모델만 딱 사용을 하는 건 아닙니다. 굉장히 라인업도 다양하고요. 그 안에서 선택할 수 있는 어떤 색상이라든지 재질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옵션 사항으로 많이 고를 수 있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구나라는 느낌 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 기간 중에 만약에 제품이 고장이 났어요. 그러면은 무상으로 에이에스 수리가 가능하고요. 또 케어 서비스 꼼꼼하게 받을 수 있다라는 것도 구독의 장점입니다. 계약 기간이 종료되면요, 내가 제품을 인수해도 되고요. 아니면 나는 다른 새로운 제품으로 재구독을 할래. 그러면은 또 신모델 쓰는 것 같은 느낌을 또 가져갈 수 있는 게 구독의 장점입니다. 제품을 내가 구매를 하면은 다른 모델을 샀을 때 기존에 쓰고 있는 제품을 처리하는 것도 굉장히 큰 일이에요. 만약에 구독 서비스를 이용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제품도 이제 무상으로 철거를 해가고 새로운 제품 이어서 또 재구독을 하셔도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구독의 메리트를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구독 서비스 단점은 없냐? 단점 좀 살펴보면요. 내가 월별로 내는 비용은 지금 당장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는 게 적게 느껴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구독 서비스 토탈 요금, 내가 계약한 계약 기간의 토탈 요금과 일시불로 구매했을 때 그 비용을 놓고서 두 개를 생각을 해보면은 대체적으로 일시불로 비용을 계산해서 내는 게 훨씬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구독 서비스 요금이 토탈로 따지면 더 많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 단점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이런 구독 서비스 같은 경우 내가 할인 혜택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받으려면은 제휴카드 서비스를 이용을 해야 됩니다. 근데 제휴카드는 말 그대로 내가 어떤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실적을 좀 채워야 돼요. 그래서 그 비용을 내가 카드를 다 채우지 못하면은 지금 받고 있는 서비스 비용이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카드를 꼭 같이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 구독 서비스 안에는 케어 서비스 비용이 녹아 있습니다. 그런데 케어 서비스를 꼭 받지 않아도 되는 제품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세탁기, 건조기, 식세기 이런 가전제품들 같은 경우는 굳이 굳이 전문가가 와서 케어 서비스를 해주지 않아도 내가 셀프로 충분히 집에서 케어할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런 케어 서비스를 받는다라는 거는 이 케어 서비스 비용이 구독 비용 안에 녹아 있다라는 겁니다. 워시타워를 예로 들자면은 세탁기나 건조기 고무 패킹을 이제 세척을 해주거나 배수 필터를 세척을 해줍니다. 그리고 통살균 세척이 들어가고, 건조기 같은 경우는 필터가 일 중, 이 중 두 개의 필터가 들어가는데 이 필터를 무상으로 한번 교체를 해줘요. 근데 이 건조기 필터도 내가 관리만 잘 하면은 계속 교체하지 않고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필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케어 서비스까지 들어가지 않아도 됩니다. 식세기 같은 경우는 음식물 거름망 무상 교체, 그 다음에 수질의 경도를 측정해주는 서비스, 연수장치 케어, 통살균 케어, 에어필터 교체 뭐 이런 부분들이 케어 서비스로 들어가는데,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지만 세탁기나 건조기, 식세기 같은 경우는요, 셀프로 충분히 관리를 할 수 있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굳이 케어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아도 되는데, 만약 구독 서비스가 들어간다라면 이런 것도 이제 같이 받아야 되는 단점 아닌 단점. 네. 그리고 또 계약 기간을 다 채우지 못한다라고 한다면은 위약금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철거가 만약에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철거 비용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고 결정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많이들 질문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일반 구매 제품이랑 구독 서비스 제품이랑 차등이 있느냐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차등 없습니다. 똑같은 제품입니다. 제품의 뭐 스펙이나 기능상 차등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대신 내가 만약에 구독 서비스를 한다라고 한다면은 어, 케어가 필수적으로 따라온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은 일반 구매와 좀 다른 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품 구독이 끝났을 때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일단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이제 구독 요금제 옵션을 좀 다양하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삼 년짜리를 선택을 했어요. 근데 요 구독이 삼 년이 끝났다 라고 한다면은 네, 요거는 이제 소유권은 없습니다. 이제 제품을 반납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남아있는 조금의 금액을 회사에게 지불을 하고 제품을 인수를 하거나 재구독을 하거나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사 년부터는 만약 구독 기간이 끝났다라고 한다면은 본인 소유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소유를 할 건지 아니면 재구독을 할 건지 요거는 옵션 사항에 맞춰서 선택을 하면은 되는 부분입니다. 삼성의 경우 에이아이 올인원 요금제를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는데, 이 에이아이 올인원 요금제는 장기 할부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내가 할부를 굉장히 길게 뭐 삼십육 개월, 최대 육십 개월을 주고서 제품을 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구매 시점부터 이제 내 소유가 되는 거죠. 대신에 만약에 내가 삼십육 개월을 했든 육십 개월을 했든 기간 내에 해지를 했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회사 소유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제품은 반드시 반납을 하셔야 됩니다. 구매를 하는 것과 구독 서비스를 이용을 하는 것과 과연 현명한 소비는 뭘까? 저희가 이거를 좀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면은 재밌을 것 같아서 실제로 신혼가전을 구매한다라는 기준을 잡고 티비, 세탁기, 냉장고, 건조기, 에어컨, 식세기 이렇게 구매와 구독으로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구독 기간은 사 년으로 잡았어요. 사 년으로 잡은 이유는요. 보통 전세 이 년 계약 많이 하잖아요. 한 번은 연장을 해요. 이사 가기 전에. 그래서 이 년 플러스 이 년 연장 계산을 했을 때 사 년이라는 시간이 나오기 때문에 기간은 사 년을 잡았습니다. 가격은 홈페이지 기준으로 했고요. 뭐 카드나 포인트 뭐 이런 것들 할인 혜택은 제외를 했습니다. 제품은 티비, 냉장고, 워시타워, 세탁기랑 건조기 같이 결합된 모델입니다. 식기세척기, 에어컨 총 이렇게 다섯 개 항목으로 구분을 했고요. 제품 기준은 엘지전자 모델 기준으로 선정했습니다. 티비 같은 경우는 올레드 오십오 인치 모델입니다.
이걸 내가 홈페이지 기준으로 할인을 제외하고 만약에 구매를 한다라고 한다면은 백칠십구만 원이에요. 근데 이걸 사 년 구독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월 사만 구백 원입니다. 냉장고는 스템 얼음정수 매직 스페이스 냉장고를 골랐습니다. 이걸 내가 구매를 한다라고 한다면은 할인을 제외하고 삼백오십만 원이 들어갑니다. 스템 냉장고들은 다 케어십 비용이 들어가요. 왜냐하면 직수관을 연결해서 얼음을 자동으로 얼려주기 때문에 케어십이 반드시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 케어십을 사 년 동안 내가 받는다라고 한다면은 요게 팔십육만 원 정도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토탈 총 사 년을 썼을 때의 비용은 사백삼십육만 원 정도 돼요. 내가 이 냉장고, 똑같은 냉장고를 사 년 기준으로 구독을 한다라고 한다면 십일만 팔천 원입니다. 요 비용 안에는 케어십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워시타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매를 한다라고 한다면은 할인 제외하고 삼백팔십구만 원입니다. 사 년 구독을 한다면은 구만 육천구백 원 나오고 있네요. 식세기 십사 인용 빌트인 모델입니다. 홈페이지 기준으로 백구십이만 원입니다. 사 년 구독을 한다라고 한다면 사만 육천구백 원입니다. 에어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은 엘지 휘슨 오브제 컬렉션 투인원 모델이에요. 요 투인원으로 기준을 잡은 거는 거실에 스탠드형 에어컨을 한 대를 놓고 방에 벽걸이형 에어컨을 설치를 하기 때문에 투인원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비용은 구매를 했을 당시에는 사백팔십팔만 사천 원이고요. 구독을 만약에 사 년 기준으로 한다라고 한다면 월 내는 비용은 십이만 칠천사백 원입니다. 구독 지금 쭉 읊어드렸는데 요 전체의 다섯 가지 항목을 구독을 내가 한다라고 한다면 월에 내는 비용은 약 한 사십삼만 원 정도로 계산을 하시면 돼요. 근데 항상 토탈 비용을 우리가 또 따져보긴 해야 돼요. 근데 토탈 했을 때 비용을 계산을 해보면은 구독으로 놓고 보면은 이제 이천만 원 나옵니다. 사 년 사용한다라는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그런데 이제 일시불로 구매를 하면은 약 한 천칠백만 원 정도 나와요. 그래서 삼백만 원 정도 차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선택을 이렇게 하셔도 돼요. 뭐 티비나 냉장고는 뭐 내가 일시불로 구매를 하고 나머지 제품들은 어 상황이 좀 여의치 않다라고 한다면 구독 서비스로 넘어가서 사용을 하셔도 괜찮은 부분이죠. 구독을 선택해야 될지 아니면 구매로 가야 될지 다시 한번 좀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은, 나는 초기에 가전제품을 한꺼번에 많은 목돈을 들여서 구매하는 게 조금 부담스럽다. 뭐 세탁기, 식세기, 뭐 내가 관리할 수도 있지만은 조금 더 전문가의 손길을 좀 받고 싶다. 케어 서비스를 좀 꼼꼼하게 가져가고 싶다. 그러면은 구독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나는 제품 자체를 빨리빨리 뭐 바꾸는 사람도 아니고 장기적으로 좀 오래 좀 사용하는 걸 원하는 사람이다, 이런 스타일이다 라고 한다면 총 비용 따지고 보면은 어쨌든 구매가 더 저렴합니다. 그래서 구매로 가시는 게 이런 분들은 경제적으로 훨씬 더 이득이니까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구독 서비스 관련해서 추가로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밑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전의 모든 것, 가전의 티엠아이, 오늘은 여기서 퇴근할게요. 안녕!